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91장 찬양하시겠습니다. 91장입니다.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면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얻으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거룩하신 주의 이름 너의 방패 삼아라. 환난 시험 당할 때에 주께 기도드려라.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존귀하신 주의 이름 우리 기쁨 되도다. 주의 품에 안길 때에 기뻐 찬송 부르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우리 갈 길 다간 후에 보좌 앞에 나아가 왕의 왕께 경배하며 면류관을 드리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지난밤에도 평안으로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고 이 아침에 주님 앞에 무릎 꿇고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거룩한 습관 하나님이 부르시는 그날까지 이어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나와 기도로 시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오늘 하루도 주님의 자녀로 주님의 이름 높이며 살도록 도와주소서. 오늘 하루 세우신 곳에서 할렐루야 찬양하며 주 안에서 살게 하시고 세밀하신 성령님의 음성을 들으며 순종하는 하루가 되도록 도와주시며 감사의 제목을 헤아리며 더 감사하는 하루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도 세계 각국에 흩어져서 복음을 전하는 우리 선교사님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그들을 전쟁과 기근과 재난으로부터 보호하여 주시고 주님이 맡긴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고 그들이 뿌린 눈물과 수고가 날마다 결실로 나타나게 하시며 하나님, 그곳에 있는 자녀들과 사모님까지 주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사역에 동참하며 기쁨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 구석구석 미자립 교회를 섬기는 주의 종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주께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보낼 자들을 보내시며 쓰고 남음이 있는 재정이 넘치게 하여 주시고 외롭고 고독한 사람들을 어루만질 때 그곳이 진정 하나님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병상에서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환우들이 많습니다. 시술한 성도님들, 수술한 성도님들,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 연류와서 요양병원에 있는 우리 성도님들, 마음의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자녀들까지 하나님 이 시간 이 아침에 찾아가 주소서. 치료하여 주소서. 안수하여 주소서. 평안을 주소서. 병세에 반전이 있도록 도와주시고 빠르게 회복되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우리의 미래의 꿈인 우리 자녀들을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을 지켜나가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을 모르는 다른 세대가 아닌 하나님을 아는 하나님의 세대로 이끌어가는 영적 용사들로 자라나게 하옵소서. 취업과 결혼을 준비하는 우리 청년들, 주님 그들의 문을 열어주시고 하나님을 더 찬양하는 결혼과 또한 아버지 하나님이여 직장생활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가 리모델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성도들이 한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 헌금을 작정하였습니다. 주님, 계획된 대로 리모델링이 진행되게 하시고 정직하게 거룩하게 새롭게 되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오니 디모데전서의 말씀을 이제 다시 상고하게 됐습니다. 주께서 풀어주시고 레마의 말씀으로 저희들에게 말씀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제2장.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이것이 우리 구주 하나님 앞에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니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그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를 대속물로 주셨으니 기약이 이르러 주신 증거니라. 이를 위하여 내가 전파하는 자와 사도로 세움을 입은 것은 참말이요 거짓말이 아니니 믿음과 진리 안에서 내가 이방인의 스승이 되었노라. 그러므로 각처에서 남자들이 분노와 다툼이 없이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기를 원하노라. 또 이와 같이 여자들도 단정하게 옷을 입으며 소박함과 정절로서 자기를 단장하고 땋은 머리와 금이나 진주나 값진 옷으로 하지 말고 오직 선행으로 하기를 원하노라. 이것이 하나님을 경외한다 하는 자들에게 마땅한 것이니라. 여자는 일체 순종함으로 조용히 배우라. 여자가 가르치는 것과 남자를 주관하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노니 오직 조용할지니라. 이는 아담이 먼저 지음을 받고 하와가 그 후며 아담이 속은 것이 아니고 여자가 속아 죄에 빠졌음이라. 그러나 여자들이 만일 정숙함으로써 믿음과 사랑과 거룩함에 거하면 그의 해산함으로 구원을 얻으리라.
오늘 말씀은 디모데전서 2장입니다. 기도에 대한 바울의 권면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께 기도하는 방법을 알려달라고 한 것처럼 예수님 시대나 지금이나 기도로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기도의 중요성과 가르침은 늘 배우고 점검해야 하는 과제입니다. 오늘 본문은 그래서 바울이 디모데에게 기도에 대한 가르침으로 시작합니다. 바울이 디모데전서 서두에 권면하는 것은 기도에 관한 것입니다. 기도하라는 것이죠. 바울이 디모데에게 권면할 것이 참 많았을 텐데 첫째로 기도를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디모데는 바울에게 있어서 아주 특별한 존재입니다. 바울이 2차 선교를 떠나서 루스드라에 도착했을 때 디모데를 만나죠. 그리고 디모데는 바울이 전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바울을 따라 함께 복음 전도자가 됩니다. 특별히 그리고 디모데는 바울에게 영적으로 난 아들로서 사랑하는 참 나의 아들, 영적인 아들이라는 호칭을 많이 칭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에베소에서 목회하고 있는 디모데에게 편지를 써서 디모데와 에베소 교회의 신앙을 지도하고 있는 것이죠. 바울은 디모데에게 권면하면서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1절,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간구와 기도, 도고, 감사, 이 모든 것들은 기도와 관련된 것입니다. 먼저 간구는 긴박한 상황에서 하나님께 하는 탄원을 말하고요. 기도는 일반적으로 하나님을 향해 아뢰는 것입니다. 도고는 타인의 유익을 위해 간구하는 것을 말하죠. 여기서 감사는 하나님의 은총에 대한 감사 기도를 말합니다. 바울이 기도를 구체적으로 네 가지로 구별해서 말하고 있지만 한마디로 정리하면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기도에 대한 가르침을 생각할 때 금식기도, 통성기도, 여러 가지 합심기도처럼 기도의 형태나 방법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디모데에게 기도의 그런 형태가 아닌 기도의 지경, 범위에 대해 말하면서 모든 사람을 위해 기도해야 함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간혹 기도를 할 때 범위를 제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도 좀 그런 경우가 있는데요. 먼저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고요. 가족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하지요. 그리고 내 교회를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그러나 그 밖에 넘어 모든 사람을 위해 더 많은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은 그리 쉽지는 않습니다. 그리 자주 하지는 못합니다. 바울이 말하는 모든 사람의 범위는 개인적인 갈등 상황에 있거나 자신을 힘들게 하는 사람들을 위해서까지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울러 그들을 위한 기도뿐만 아니라 감사의 고백까지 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그들을 위해 기도하라고 하셨듯이 우리도 자신과 주변의 사람들을 위해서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어렵게 하고 힘들게 하는 사람들을 위해서도 정직하게 기도할 수 있어야 합니다. 바울은 모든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야 한다고 하면서 그 범위를 말해줍니다. 2절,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해서 하라. 바울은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합니다. 이것은 지금으로 보면 당연하게 보이지만 당시 초기 성도들에 대한 박해 속에서, 그 핍박 속에서 임금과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라는 것은 정말 발상의 전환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예수 믿는 이 초대 성도들을 대적하고 죽이고 원수와도 같은 존재였기 때문입니다. 바울의 권면은 앞서 원수를 위해서 기도하라고 하셨던 예수님의 말씀을 또 떠올리게 하죠. 성도들을 핍박하는 세력들에게 대항하거나 분쟁을 일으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들을 위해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렇게 기도해야 하는 이유 중 하나는 성도들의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위해서라고 표현합니다. 만일 박해받는 상황에서 무력으로 맞설 경우에 상황은 더욱 악화될 것을 염두했던 것입니다. 기도할 수 없는 대상과 상황 속에서도 모든 사람에 대한 기도는 이어져야 합니다. 당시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이 선하냐 악하냐를 떠나서 성도는 자신의 생각과 기준이 아닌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모든 사람에 대한 기도를 설명한 후에 성도들이 기도해야 하는 당위성을 설명합니다. 3절, 이것이 우리 구주 하나님 앞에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니. 아멘. 때때로 정치적인 신념 때문에 국가의 그 위정자들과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에 어려움을 겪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모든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 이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뜻입니다. 궁극적으로 이 나라를 다스리는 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 땅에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 뜻이 이루어지도록 나라의 지도자들을 위해 기도하는 것은 성도에게 당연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성도들이 모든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야 하는 이유를 지속적으로 설명합니다. 4절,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멘. 우리가 믿고 섬기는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이 구원받으며 진리를 알기 원하십니다. 우리의 생각으로는 기도할 수 없는 사람이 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크고 넓으신 뜻은 모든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 앞에 나 자신은 선한 존재인지 돌아보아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판단하고 비난하는 사람들과 같이 우리도 하나님 앞에 선다면 추악한 죄인입니다. 죄로 죽었던 우리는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한순간도 살 수 없는 존재임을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설명하고 바울은 우리의 영원한 중보자이신 예수님을 소개합니다. 5절 6절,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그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를 대속물로 주셨으니 기약이 이르러 주신 증거니라. 바울은 하나님의 한 분 되심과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유일하신 중보자이신 예수님만이 중보자라는 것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는 표현으로 인해 마치 예수님의 인성만을 강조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나 이것은 인성만을 강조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중보사역이 모든 사람을 위한 것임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중보사역의 유일성과 탁월함은 자신을 대속물로 드린 것에 있습니다. 대속이란 남의 죄를 대신하여 벌을 받거나 속죄한다는 뜻이죠. 형식상이나 명목상의 행위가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실제로 자신의 생명을 희생하여 드림으로써 하나님과 사람인 우리의 중보자가 되신 것입니다.
또한 그분의 대속사역은 정한 때에 하나님이 기약이 이를 때에 증거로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여기서 기약은 이미 정해진 하나님의 때를 의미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기약이 언제인지 정확히는 알 수 없으나 그때는 이미 정해져 있으며 그날은 반드시 오고 있음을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바울 자신이 맡은 사명을 설명하며 마무리됩니다. 7절 이를 위하여 내가 전파하는 자와 사도로 세움을 입은 것은 참말이요 거짓말이 아니니 믿음과 진리 안에서 내가 이방인의 스승이 되었느니라. 앞서 바울은 모든 사람을 위해 기도해야 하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임을 설명하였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모든 사람들의 범주에는 이방인도 포함됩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선민의식이 있었고 율법대로 살아가지 않는 이방인들을 경멸하였습니다. 이러한 시대적 상황 속에서도 바울은 이방인을 위한 사도로 세움을 받았음을 말하면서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을 묵묵히 감당하며 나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이 하나님께 받은 사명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맡겨진 사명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모든 사람은 어디까지입니까? 유대인들이 경멸했던 이방인의 사도가 된 바울은 원수를 사랑하고 그들을 위해 기도하라고 하셨던 예수님의 말씀을 따르는 사람이었습니다. 우리가 나라의 권력자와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이 구원받기를 원하시고 우리가 그들을 위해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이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선하신 일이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내가 넓혀야 할 기도의 범위, 지경은 어디까지입니까? 내가 기도하고 있던 리스트를 돌아보시고 어디까지 확장해야 하는지 새롭게 기도의 영적 지경, 그 리스트를 작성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도 우리를 위해 중보하고 계신 예수님처럼 주님의 마음으로 그들을 위해 기도하는 기도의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